표를 보고 그림 그래프를 완성하시오. 우리 앞에 문제에서 이 무용학원에 다니는 학생 수를 그림 그래프를 보고 27명이다 라는 것을 구했고, 합계해서 이렇게 피아노, 무용, 수영학원에 다니는 학생 수를 더한 다음에 한꺼번에 빼주면 태권도 학원에 다니는 학생이 42명이라는 걸 구했습니다. 그럼 이제 이 그림 그래프 완성할 수가 있겠죠. 지금 큰 그림은 10, 그러니까 10명을 나타내고 작은 그림은 1, 한 명을 나타내니까요. 자, 여러분들은 예쁘게 이제 스마일 그림으로 그려보세요. 선생님은 동그라미로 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태권도 학원에 다니는 학생이 42명이라면 이 40명과 이제 2명으로 이렇게 나누어가지고, 왜냐하면은 이제 10명씩 이렇게 끊어가지고 그려야 되는 거잖아요. 40명이라면 큰 그림이 4개, 그리고 2명을 나타내려면 작은 그림 2개, 그죠? 피아노는 55명이니까 이것은 50명과 5명의 합과 같죠. 그래서 50명을 나타내려면 큰 그림이 이렇게 5개, 그 다음에 5명을 나타내려면 작은 그림 5개를 그려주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수영학원에 다니는 학생 32명이니까 30명과 2명으로 나누어서 30명은 큰 그림 3개, 2명은 작은 그림 2개를 그리면서 완성할 수 있겠죠?